시라 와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시라는 full body의 rich함을 갖고 있으면서도 가벼운 향긋함부터 무게감 있는 향까지 layer되는 그 깊이가 좋고 오랜 aging도 가능해서 aging되면서 변화하는 향과 맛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매력적인 와인입니다. 이런 시라의 원산지로 세계 많은 시라 산지에 지금까지도 지침서가 되고 있는 프랑스 북부론의 에르미타쥬 산지와 와인 소개 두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지난 시간엔 에르미타주의 우수 생산자 좌블레 와인샵 방문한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마쳤습니다. 이곳에서 첫 번째 tasting한 와인은 론강 건너 자리한 북부 크뤼산지 생페레에서 생산된 화이트 와인입니다. 부르고뉴의 샤도네이가 있듯 북부 론의 대표 화이트 품종은 마산과 루산 품종으로 엷은 레몬빛의 청량감을 가진 이 와인은 십 년 정도의 aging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tasting한 와인은 크로즈 에르미타주에서 생산되는 시라 와인입니다. 레드 과일향, 꽃향과 함께 충분한 산미가 좋은 finish를 남기는 와인으로 오래 저장하는 와인이라기보다는 young할 때 즐기기 위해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세 번째 와인은 좌블레가 크로즈 에르미타주에 소유한 도멘드 탈라베르에서 생산하는 이천십팔 년산 시라 와인으로 블랙 과일, 올리브, 후추, 커피 등 좀 더 복합적인 향과 좋은 구조감으로 십 년 이상의 aging도 가능하면서 가격도 높지 않은 와인입니다. 네 번째 와인은 자블레의 코트로티 산지 시라 와인으로 코트로티 포도 재배자에게서 포도를 사서 이곳 에르미타주에 가져와서 생산한다고 합니다. 라샤펠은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에르미타주 힐에 위치한 채플에서 이름이 붙여진 자블레의 대표 와인으로 에르미타주 힐에서 생산되는 시라 백 퍼센트로 만들어지고 블랙 과일, 후추, 돌가루 미네랄, spice, 커피 등의 향이 깊고 진하며 높은 산도와 탄닌, 좋은 phenolic 성분으로 빈티지에 따라 보통 사오십 년 이상 aging이 가능한 와인입니다. 라샤펠은 보통 십삼 퍼센트 정도의 알코올 레벨로 생산되는데 이천십칠 년 빈티지는 알코올 레벨이 십사 점 오 퍼센트인 걸 보고 사진에 남겨보았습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 빈티지들도 이런 높은 알코올 레벨로 생산되어 있었습니다. 라샤펠의 second 와인으로 생산돼서 라 프티 샤펠이라는 애칭을 가진 라 메종블루 또한 에르미타주 시라 백 퍼센트의 와인으로 aging 가능 기간도 이십 년 이상 되면서 가격대는 라샤펠보다 높지 않은 좋은 와인입니다.
프랑스도 철도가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이죠. 이곳 론밸리에도 기차역이 이어지는데 맵 포인트 있는 쪽이 이 탱레르미타주 마을에 기차역이 있는 곳으로, 특히 이곳 론밸리는 북부에서 남부까지 주요 와인 산지들에 이렇게 기차역이 다 있어서 북부 론 산지들을 기차로 다녀보실 수도 있습니다. 탱마을 기차역 앞쪽 길에는 샤프티에 와인샵 겸 와인 tasting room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샤프티에는 에르미타주 힐에 가장 많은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는 네고시앙 생산자로 에르미타주를 대표하는 우수 생산자답게 와인샵도 쾌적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잘 갖추어져 있고, 이곳의 토양들을 보여주는 토양 샘플과 함께 샤프티에에서 생산하는 많은 와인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샤프티의 시작은 와인 거래를 위해 천팔백팔 년 설립됐던 회사에 천팔백구십칠 년 마리우스 샤프티에가 합류하면서 시작됐고, 천구백오십오 년 그의 아들인 마크 샤프티에가 사업을 계승해서 현재 엠 샤프티에 이름이 되었지만, 지금의 샤프티의 명성을 이룬 것은 그의 손자인 미셸 샤프티에로, 그는 이십 대의 나이였던 천구백구십 년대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단순히 가족이 해온 가업을 계승한 것이 아닌 새로운 샤프티의 역사를 훌륭하게 써온 열정적인 winemaker이자 역량 있는 와인 사업가입니다. 미셸 샤프티에의 사업 신념 중 대표적인 신념은 토양에 대한 것으로, 와인의 품질은 winemaking보다는 포도밭에서 결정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포도 재배와 포도가 재배되는 토양에 더 많은 관심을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 토양에서 자란 포도의 캐릭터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winemaking 과정은 되도록 심플해야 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의 신념 때문에 샤프티에에서는 biodynamique, biodynamic이라는 말이 지금처럼 알려지기 훨씬 전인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미 일반 유기농법보다 더 까다로운 자연 친화 농법인 biodynamic 농법을 실행해 왔습니다. 미셸 샤프티에의 또 다른 중요한 사업 신념은 시각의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와인 정보를 동등하게 제공받아야 한다는 것이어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샤프티에에서 생산되는 모든 와인 라벨에 점자도 표기해오고 있는데, 보통 생산자 이름, 빈티지, 산지, 포도밭, 와인색 등의 정보가 표기된다고 합니다. 와인샵에서 확인해 보시고 혹시라도 주변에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샤프티의 와인을 선물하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고, 이런 와인들이 더 많아졌으면 합니다.
이곳에서도 와인 tasting을 했습니다. 이들의 와인 라벨에서 점자도 계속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와인은 샤프티에가 생페르에서 생산한 흰 품종 말산 백 퍼센트 와인으로 citrus한 산미, 쌉싸름한 견과류향, 리치하고 둥근 질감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seafood 음식과 잘 어울리고 또한 말산의 이 부드러운 둥근 질감은 매운맛의 날카로움과 부딪히지 않아 좀 매운맛이 나는 음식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말산은 비오니에나 샤도네이처럼 향이 풍부한 흰 품종은 아니기 때문에 생산자에 따라선 과일향을 더 갖고 있는 루산과 종종 블렌드하기도 합니다. 다음 와인은 콩드리유 와인으로 이 산지에선 향이 풍부한 흰 품종 비오니에만 생산되는 제가 좋아하는 산지인데 생산량이 많지 않은 곳이라 규모가 좀 있는 와인샵에서도 보통 다양하게 있진 않아 아쉽습니다. 비오니의 알코올 레벨은 일반적으로 십삼, 십사 퍼센트 정도로 이 와인은 십삼 점 오 퍼센트였고 역시 풍부한 향이 아름다운 좋은 와인이었습니다. 다음 tasting한 와인은 에르미타주를 둘러싸듯 자리한 크로즈 에르미타주 산지에서 생산되는 시라 와인입니다. 크로즈 에르미타주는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시라 와인을 구할 수 있는 산지로 과일향, 꽃향, 부드러운 탄닌, 은은한 미네랄의 밸런스가 조용하고 우아하게 느껴졌습니다. 코르나스 산지 와인입니다. 코르나스는 시라 백 퍼센트 와인만 생산되는 곳이고 에르미타주보다 더 일찍 오픈해서 즐길 수 있으면서도 aging 가능성도 있어서 가격대와 품질 면에서 많은 애호가들에게 사랑받는 북부론 크뤼 산지로 테메노스는 대리석 토양에서 유기농으로 재배된 포도로 만들어지고 연필심 미네랄, 블랙 과일, 허브향과 부드러운 탄닌이 잘 조화된 와인입니다. 다음 tasting한 와인은 에르미타주 와인 시제란으로 레드와 블랙 과일향, 가죽, 스모키함과 함께 둥근 질감을 가진 탄닌의 조화가 좋았고 이들의 에르미타주 산지 와인들 중에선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높지 않으면서도 좋은 와인입니다. 에르미타주 힐에 가장 많은 포도밭을 소유한 생산자답게 샤프티에선 여러 종류의 에르미타주 와인들이 생산되고 있고 이들은 화이트 와인인 에르미타주 블롱과 함께 샤프티에를 대표하는 우수한 와인들입니다. 그런데 이들 와인 라벨에 보이는 이런 용어들은 뭘까요? 이 용어들은 이곳 에르미타주 산지를 토양과 기후에 따라 나눈 구획, lieu-dit 이름들로 부르고뉴처럼 때로는 여러 포도밭이 한 구획에 들어갈 때도 있고 한 포도밭이어도 알고 보면 구획으로는 서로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전체 에르미타쥬 산지를 구획으로 나눈 지도로 이 스무 개 구획들 중 와인 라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우수한 구획 몇 곳을 소개합니다. 르베사는 대리석 기반의 우수한 토양으로 제법 넓은 면적에 자리하고 있고 이곳에선 대부분 시라가 재배되고 있는데 이곳의 테라스식 구조 포도밭에서 재배된 포도로 만들어지는 와인에는 앞에서 소개한 좌블레의 라샤펠, 샤프티의 르 파비용, 그리고 장루이 샤브의 퀴베 캐슬린 와인들이 있고 코트로티의 기갈도 이곳에서 적은 양의 시라를, 들라프레르에선 약간의 흰 품종 마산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르메알 또한 우수한 구획으로 이곳에서도 역시 시라가 대부분 재배되고 있는데 좌블레에서 이곳 대부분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어서 좌블레 와인 생산에 많이 사용되고 또한 샤프티의 르메알, 샤브, 그리고 마크소렐의 레그레알 와인들에 사용됩니다. 레르미트는 에르미타주 상징인 채플이 있는 곳으로 역시 시라와 함께 적은 양의 흰 품종 마산, 루산도 재배되고 있고 좌블레, 샤프티에, 샤브, 그리고 코트로티의 기갈에서도 이곳에 포도밭을 가지고 있어서 이곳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에르미타주는 여러 다른 구획들이 있고 이 이름들을 와인 라벨에서 볼 수 있기도 합니다. 여러 번 언급한 우수 생산자들인 좌블레, 샤프티에, 그리고 장루이 샤브 외에 기억해둘 만한 곳은 포도재배자 협회 co-op 생산자인 까브드탱으로 약 삼백여 명의 협회 회원 재배자들과 함께 많은 양의 북부론 산지 와인들을 생산하고 있는데 탱마을에서 에르미타주 우수 포도밭들이 있는 힐 쪽으로 올라가는 길가에 현대식 건물로 자리해서 방문객도 받고 있습니다. 아는 만큼 더 즐기고 음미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와인이죠. 두 해에 걸쳐 살펴본 에르미타주 와인 강의가 앞으로 이곳 와인들을 이해하고 더 잘 즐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느새 삼월입니다. 다음 시간은 새롭게 시작하는 삼월이면 준비하는 Back to Basics 시간으로 와인을 처음 접했을 때 궁금했던 점들 혹은 그간 즐기면서 무심코 넘겼던 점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와인 애호가로서 재정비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강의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